아이고, 오, 사이즈 좋다. 이거 뭐냐? 안녕하십니까, 구레혼TV 이명철입니다. 오늘은 오후에 우도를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구레빵입니다. 구레빵. 우도나 범섬같이 수심 깊은 데서 구레빵 쓰면 좀 너무 가벼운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태풍 뒤끝이나 활성도가 좀 좋아질 걸로 예상할 때는 벵에돔 사이즈 큰 놈들은 빨리 빠르게 올라와서 먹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대물 긴꼬리들은 특히. 그래서 그런 놈들을 항상 염두에 두기 때문에 가벼운 비중의 파우더, 제가 평상시에도 V10을 많이 쓰듯이 <clears throat> 가벼운 비중의 파우더를 또 많이 섞어주는 편이에요. 우도나 범섬에서도. 예. 그래서 오늘은 일단 구레빵 같이 섞어서 좀 상층에 오래 머무는 파우더 하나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레빵 같은 경우는 3배 증량이 돼서 양이 많이 늘어나는 파우더예요. 작은 입자가 나중에 물을 먹다 보면 좀 커져요. 3배 정도 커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양이 많이 늘어나는 그런 파우더 중에 하나입니다. 구레빵, 마루큐 제품 구레빵 한 봉지랑 V9 덕용입니다. V9은 뭐 원투력도 뛰어나고 확산성, 집어력 뛰어나고 딸기향 나는 그런 제품이고, 덕용은 또 3kg로 양이 넉넉한 제품입니다. 예, 제일 많이 팔리는 제품이에요, 우리 가게에서. 예. 그러면 오늘은 V9 덕용 한 봉지랑 구레빵 한 봉지, 그리고 여기에 크릴 내장 섞어서 오늘 파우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이따가 우도 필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네, 저는 지금 우도 콧구멍에 내렸습니다. 아까 12시 40분 배, 한 50분에 출발했어요. 12시 50분 배로 들어와서 지금 1시 50분 됐네요. 아까 채비하고 하다 보니까 1시 50분 됐습니다. 예, 그러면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고 낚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상황은 오후에 계속 들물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계속 저 옆동산 쪽으로, 왼쪽으로, 좌측으로 조류는 아마 갈 겁니다. 예, 아무래도 이 콧구멍은 들물대가 사이즈가 크고 좀 낚시하기가 수월한 포인트예요. 썰물 갈 때는 좀 안통으로, 저 작은 콧구멍 쪽으로 많이 조류가 말려서 낚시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그런 포인트긴 합니다. 근데 고기는 들물 썰물 다 잘 되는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네, 그러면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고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다이와 토너먼트 리어포스 1.255 530대, 그리고 릴은 시마노 하이퍼포스 2500번. 오늘 원줄은 1.75고 원줄 밑으로 1.5 목줄 4m 연결시켰고, 그 밑으로 오늘 사용할 목줄 1.75 목줄 지금 한 4m 연결시켰습니다. 목줄하고 목줄 사이는 도래로 연결시켰습니다. 네, 오늘 사용할 찌는 쯔리겐 아시아 LC 마스터피스 0번 찌, 제로 알파 부력 가진 찌입니다. 0번 찌로 천천히 상층 부분 노려볼 거고, 만약에 밑에 있다 싶으면 찌를 바꿔서 2번, 3번 찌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늘은 가마가츠 테크노그레 오늘 5 바늘로 시작할 거예요. 아까 수온도 체크해 보니까 수온도 괜찮고 아마 고기가 물어줄 것 같아서 활성도가 좀 좋을 걸로 생각해서 5번 바늘로 시작할 겁니다. 예. 그리고 목줄 중간에 G7 뽕돌 하나 물렸습니다. 좀 상층 부분 노려보기 위해서 물렸습니다. 예, 그러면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이 없어져야 되는데, 원래 이 수온이 높으면 이 몸짱들이 녹아서 없어지거든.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거는 수온이 아직까지 제주도 바다가 낮다는 뜻이에요. 지금 수온은 딱 좋아. 벵에돔이 진짜 좋아하는 수온, 오늘 수온은. <laughs> 활성도 좋을 때 보이는 딱 그 온도. 아따 진짜 이놈의 몸짱들 왔어. 왔다, 바로 가져갔다. 발 앞에서. 아이고 사이즈는 작네. 에이, 애기 벵에돔. 아이고 빠져버렸다. 발 앞에 밑밥 주니까 사이즈 작은 놈 그냥 가져갔는데 빠져버렸습니다. 뭐 어차피 뭐 기준치밖에 안 돼서 지금 가져가는 거 속도나 보니까 확실히 활성도가 지금 완전 좋습니다. 왔어. <laughs> 왔다. 이거 뭐냐? 이거 뭐냐? 아, 씨발. 아, 나 이거 사이즈 좀 된다. 아, 나 돌아불겠다. 영호야, 이거 뒤에 거 좀만 잡아 있어봐. 그 바늘 뺑 버려버려. 사이즈 작지 않아. 와, 이놈 사이즈 좋은데 이거 계속 달려있다. 아, 나 이거 어떻게 여기 데미지 입어난 모양이다. 자, 이거 뒤에 잡고 있어줘. 예. 줄로 당겨볼게. 거기 꼽아봐. 자, 야, 이거 낚싯대.
이거 낚싯대.
그 여기 잡아. 거기 이거 일자로 만들어만 있어. 좀 뒤로 가볼래? 약간.
아, 나. 조금만, 오케이. 좀 낚싯대 세워도 되고, 예. 그러면서 줄 나오면 여유줄 감아줘, 조금씩. 예. 감아지면. 아, 고기 있네. 아, 고기도 있네. 야, 그 와중에 고기도 있다. 고기도 사이즈가 커. 아. 아이씨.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낚싯대 꺾어지고 낚싯대 복원 보내야 돼. 뭐 관계없어. 복원 보내면 또 10만 원이면 되는 거야.
아, 그래요?
예. 낚싯대 꺾어지고 고기 끌어올렸습니다. 아, 나 진짜 돌아올겠네. 아, 좋았어. 아이고. 아따. 이놈 새끼. 아, 박았나? 아닌데? 와, 까치인가? 힘을 벵에돔보다 많이 쓰는 것 같은데. 까치는 아니다. 벵에다, 벵에. 오, 사이즈 좋다. 에이, 똥꼬리구나, 똥꼬리. 똥꼬리, 똥꼬리. 크지도 않아. 한 35밖에 안 돼. 똥꼬리 한 35 정도 되는 놈 올라왔습니다. 35보단 좀 크겠네. 아이고, 40 넘으면 <laughs> 4자 넘어.
Oops.
아, 목줄을 타나, 애들이. 목줄 좀 낮춰봐야 될겨. 와, 이거 너무 답답한데. 벵에돔은 분명히 있을 건데. 지금 채비를 좀 변경을 시켰습니다. 아, 입질이 계속 미끼만 따여갖고, 일단 찌는 쯔리겐 아시아엘시 마스터피스 0번찌에서 쯔리겐 GT 스트리머 H3 20보다 살짝 조금 천천히 가라앉는 찌, 0C하고 20 사이 정도 구려. H3찌의 목줄을 1.25로 낮췄습니다. 지금 입질이 계속 안 들어와 갖고 이게 미끼만 사라지다 보니까 아마 목줄 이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바늘은 4, 5 바늘, 그리고 뽕돌은 지금 바늘 위로 한 50cm 부근에 GA 뽕돌 하나 물렸습니다. 아주 좀 예민한 채비로 바꿨습니다. 네, 캐스팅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아, 시원시원한 낚시 기대했는데 처음에 입질 막 들어왔을 때 잡아내야 되는데 그때 잡지를 못해버려 갖고, 낚싯대도 한번 꺾어져 버리고 그 타이밍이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아이고, 발 앞에서 잔발이 하나. 에휴. 아, 발 앞에 다 붙어 불어갖고. 너 거에 걸렸구나. 아, 아니구나. 잔발이 하나 물었구나. 아, 너 감을 때 엉킨 줄 알아? 네. 아이고. 으이씨. 아, 이건. 아이고. 아이, 다 실프다, 오늘은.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아, 고기는 1타 1피인데 너무 작다. 아, 고기가 너무 작습니다. 아이고. 아따. 잔발이만 올라오네. 으이샤. 아이고, 이건 킵 사이즈는 되네. 앞으로 30분 남은. 7시 되면 접자. 오호, 마지막 한 타임 온 거 담다 기회. 마지막 기회 왔다. 조류가 딱 만들어졌네. 지금 마지막 기회 왔다. 마지막 좋은 물 한번 딱 생겼다. 지금이 철수하기 전에 왔어. 역시 한 타임. 아, 와, 들어오자마자 그냥 나가버려. 아, 역시 한 타임 온덴 딱, 나가버렸네, 바로. 와, 한 타임 딱. 지금도 물이 살아있으니까 계속 노려보면 돼. 와, 입질, 좋은 입질 왔는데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아이, 목줄도 1.25고 바늘이 작아갖고 4, 5 바늘로 했는데 아와세 차 다메지나 바늘 6호 바늘로 일단 바꾸겠습니다. 아이, 일단 안창 안 걸리는 바늘로 해갖고 한 몇 번 더 던져 보겠습니다. 본류 때에. 지금 조류가 좋아갖고 무조건 나올 조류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입질은 들어왔는데 제가 뭐 채비가 맞는 채비가 아니라서 그냥 바로 나가버렸네. 왔어. 아, 이건 작은 거다. 에이. 아, 잔바리가 물어주네. 아, 그래도 완전 작은 건 아닌데. 그래도 약간 사이즈 되는 놈이네. 에?
에?
이건 참 금붕어네, 금붕어. 아이고, 본류 때 노리니까 금붕어가 올라왔네. 으이샤. <laughs> 예, 금붕어가 올라왔습니다. 금붕어는 가고. 아이고, 좋은 조류가 많이 없어져 버렸네. 에이, 완전 이제, 에이, 아까 주안하신 게 끝나버렸다. 왔어. <laughs> 또 잔발이 왔어요. 마지막. 에이. 오, 또 금붕어인가? 아, 벤자리였구나. 5번 뽕돌 물리니까 아이고, 잡고기들만 올라오네. 아이고. 예, 이거 벤자리 마지막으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밑밥도 다 떨어지고 이 벤자리는 사이즈 작아서 방생. 예, 마지막 벤자리. 예, 아, 야, 오늘 좀 기대하고 왔는데 콧구멍에서 좀 의외로 고기가 안 나왔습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막 좋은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제가 잡아내질 못했어요. 막 빠진 것도 있고 막 낚싯대 꺾어지면서 허둥지둥 막 이상하게 막 꼬여버려 갖고, 아, 그때가 좀 아쉽습니다. 그때 잡아냈어야 됐는데, 아, 그 후에 중간에 계속 고기 안 나오다가 막판에 1타 1피로 나오는데 사이즈가 작고, 또 마지막에 좋은 입질 받았는데 그건 터져버리고, 하여튼 오늘 좀 약간 꼬이는 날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만 접고, 예, 다음에 다른 필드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